나 오늘 밥을 안 먹었거든?
홍어 기억 꺾어.
홍어? 야, 벌 들어왔는데? 아니, 동코가 자꾸 저기를 여기 올라와 저기 쳐다보고 있길래 창문 열어서 어떡하지? 찍어서 보여달라고? 아! 아, 이거 무슨 벌이에요? 진짜 이거 무슨 벌이에요? 말벌이야! 아야, 씨발 말벌 아니야! 말벌 아니라 해줘, 새끼야! 에프킬라 뿌리고 화장실로 런치라고! 아! 아, 진짜 어떡하지? 아, 이게 다 홍어 이 새끼 때문에 창문 열어가지고. 아니, 에프킬라 뿌리면 내 면상에 달려든다고 저 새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좋은 생각 났다. 진심 좋은 생각 남, 얘들아. 아! 아, 이거! 네, 이거 제일 기다렸어, 이거. <laughs> 자, 기다려봐. 뽀뽀할래? 뽀뽀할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동코야, 동코야, 잡아줘! 잡아줘! 동코야! 그래! 동코야, 잡아줘! 잡아줘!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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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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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었는데? 어? 1주년 축하한다고? 지금 그럴 때냐 지금? 우리 집에 벌이 들어왔는데 지금 1주년 축하할 때가 아니라고. 아니 진짜 어디 갔음? 어디 갔지? 뭔 소리라도 들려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야 진짜 나 이거 벌 찾을 때까지 방송 못해.
F킬라 먹고 어디 구석에 처박힌 거 아닐까?
어? 어! 어! 저기 뒤져 있어!
그만 뿌려. 으어.
아니 근데 나 근데 지금 큰일 났음. 나 저거 휴지로 싸서 못 버리는데? 아. 아. 우와! 움직이지 마, 씨. 새끼야. 아, 씨. 자꾸 지지직거려. 아, 이 새끼 가인 있었네. F킬러는 기절용이지 죽이는 용이 아니라고? 나 휴지로 싸지도 못하는데 저거. 아! 좋은 생각 났다. 아니 이거를 덮어놓게. 아 몰라 몰라. 아 일단 덮어.
저럴 땐 그냥 청소기 쓰거나 수건 뭉쳐서 싹 쓸어서 버림.
아 청소기 없는데. 빗자루랑 쓰레받기. 빗자루로 건드렸는데 이게 몸이 뭐 이거 이렇게 씨발. 으아! 으아! 야 이
그래도 1대1 일기토에서 진땀승했네. 이 정도면 칭찬해줄만하다. 저거 바닥 안 닦으면 몸에 안 좋은 물티슈로라도 닦으셈.
아, 뭘 자꾸 몸에 안 좋대. 뭐, 씨, 숨 쉬는 것도 몸에 안 좋대. 씨.
홍어한테 솔킬 다이고 벌 솔킬 땄네.
아니, 근데 벌레가 들어온 적이 없어. 그러니까 이번이 처음이야. 나 진짜. 하필 방송하고 있을 때 들어온 게 진짜 레전드긴 하네. 아, 30분 잡았어? 아, 벌 하나 잡는데 30분 걸렸어? 그래도 얼마 안 걸렸네, 생각보다. 원래 한 1시간 걸릴 거야. 방송이라 용기 내가지고 30분밖에 안 걸린 거야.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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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어? 없는데? 아, 씨발. 아, 하지 말라고, 진짜. 아, 씨. 진짜, 새끼들아. 하지 마라, 진짜. 아, 와, 이 새끼는 진짜 단합력 봐. 와, 이럴 때만 존나. 아, 계열받네. 아니, 여자력 일로 없이. 아, 이런 모먼트 보여주기 싫었는데 왜 하필 방송 할 때 들어온 거야. 아니, 다 여자 같잖아. 하, 이러면 형이 형이 아니게 된다고. 아, 진짜. 아, 힘들어.
홍어 vs 벌레.
홍어 vs 벌레? 잠깐만. 홍어 vs 벌레? 벌레를 만지기, 홍어를 먹기, 약간 이런 거야? 홍어 먹기, 벌레랑 싸우기? 아니, 둘 다 못 고르겠는데 이런 거 없어? 아, 근데 방금 둘 다 했다는 게 진짜 그거. <laughs> 그러니까 내가 체험한 것 중에 뭐가 더 낫냐? 아, 뭐가 더 낫냐 하면은, 아, 그냥 X같지 그냥.